서예지 사태로 일컬어진 김정현 소속사 이적 갈등으로 서예지, 서지혜, 서현은 물론 피디부터 스태프까지 일파만파 강제 소환된 가운데 서예지의 과거들이 재조명되면서 그의 전남자친구였던 유노윤호, 김수현, 이로베 감독, 손호준 모두가 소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모 연예 유튜버는 서예지와 김정현의 관계를 정확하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언급한 바에 따르면 김정현이 서예지와 사귈 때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라고 전했는데요. 시간이 흐르고 둘의 열애가 사실로 밝혀지자 많은 네티즌들이 성지순례 왔다라며 모 유튜버를 찾고 있습니다. 이 유튜버가 언급한 열애설이 하나 더 있다고 합니다. 바로 서예지와 김수현, 김수현 형 이로베가 연인관계였다는 내용입니다. 자세히 알아보자면 서예지와 김수현이 연인관계였고 김수현은 이로베와 가족회사를 차리며 서예지를 영입, 서예지는 김수현과 헤어진 후 그의 사촌형이자 소속사 대표인 이로베와 사귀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당시 네티즌들은 당연히 루머라고 생각했지만 김정현과 서예지의 열애설이 사실로 드러나자 해당 내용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만약 열애설이 사실이라면 굉장히 놀라운 일이겠는데요. 그러나 네티즌들 사이에 퍼지고 있는 서예지의 열애 의혹은 한두 개가 아닌데요. 시간순으로 그녀의 만남 과정을 알아보자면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서예지는 열애설로 화제에 올랐습니다. 상대는 야경꾼 일지에 함께 출연한 유노윤호입니다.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 서예지가 유노윤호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건네는 모습도 함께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은 동료일 뿐이라며 열애설을 일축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모든 퍼즐이 조합이 되고 나니 실제로는 맞다는 게 현 연예계 정설입니다. 실제 야경꾼 스태프의 증언으로 둘이 같은 차에 타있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놀라운 점은 가끔 차 안에서 서예지의 고함이 들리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도 유노윤호는 서예지의 남자들처럼 사족을 못쓰고 질질 끌려다니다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한 탓에 살이 쭉 빠졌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 기점으로 촬영 시작만 해도 남녀 구분 없이 스태프들과 친하게 지내며 분위기가 좋았지만 어느 날부터 수정 메이크업을 받을 때면 눈을 감고 뒷짐을 진 채 빨리 끝내달라라는 말만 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유노윤호의 소속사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서예지를 떼어내려 했고 그 과정에서 유노윤호 에스엠 관계자들도 서예지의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 둘은 결별을 했고 서예지는 다음 남자친구로 유노윤호의 고향 후배이자 절친인 손호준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유노윤호와 손호준은 어려운 시절부터 함께한 절친으로 유명합니다. 가세연은 유노윤호가 자신과 헤어지자 서예지가 일부러 그의 절친에게 접근한 것이라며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무서운 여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서예지는 손호준과 같은 작품에서 촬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동갑배우 김정현이 엠비씨 드라마 시간에서 하차한 이유가 서예지 때문이라는 디스패치 기사가 떠 논란이 되었습니다. 디스패치 측의 보도에 따르면 당시 서현에 대한 무례한 태도와 건강 문제로 인한 드라마 하차로 논란이 된 김정현의 언동은 당시 연인 관계였던 서예지가 사주한 결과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기사와 함께 공개된 카톡에서 서예지는 김정현에게 여배우와의 애정씬과 스킨십을 다 빼고 대본을 수정하라고 반복해서 지시를 내리고 스태프에게도 인사를 하지 말라거나 최대한 딱딱하게 대하라는 등 강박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수시로 촬영장 현장이 담긴 영상 및 음성을 녹화해 자신에게 보낼 것을 요구했습니다. 김정현은 서예지의 말대로 제작진에게 지속적인 대본 수정을 요청했고 그의 뜻을 따라주지 않으면 헛구역질을 하는 등의 이상행동도 보였다는 관계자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 일로 인해 작가는 방송 중반 맹장이 터져 치료 중에 있었으나 무리한 대본 수정으로 인해 장염까지 걸려 핏주머니를 찬 채로 작업실에서 일했으며 함께 작업하던 촬영 스태프들과 배우들은 몰입에 어려움을 겪는 등 당시 큰 고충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여론은 최악이며 네티즌들 사이에서 서예지가 김정현을 가스라이팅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은 물론 사이코패스 같다는 말까지 나오는 등 서예지에 대한 엄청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서예지와의 다른 열애설은 유명 피디와의 염문설입니다. 한 잡지기사 우먼센스에서 시작된 의혹이 네티즌들 사이에 퍼진 것입니다. 같은 기사에 나온 A양과 남배우의 스토리가 서예지 김정현인 것으로 밝혀져 해당 내용도 사실일 수 있다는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기사에 의하면 A양은 업계 최고 피디의 드라마에 캐스팅되기 위해 피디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피디가 본인을 캐스팅하지 않자 집착 기질을 발휘해 촬영날마다 아픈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촬영하는 날에 일부러 전화를 해서 응급실에 실려가고 지금 당장 병원으로 오라고 요구를 하는 등 유명 피디가 본인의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지속적으로 강요를 했고 그 과정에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은 유명 피디는 결국 잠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촬영 중간에 갑자기 두 달째 모든 연락을 끊고 잠적해버린 것입니다. 이 때문에 결국 드라마 사자는 지금까지도 방영되지 못한 채 각종 소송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때 묘하게 이러한 상황이 이천십팔 년도 갑자기 잠적해버린 장태유 피디와 상황과 비슷해 많은 누리꾼은 장태유 피디를 특정했으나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추측에 의하면 결국 서예지는 유명 피디에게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고 또 복수를 위한 것인지 배우 김수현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렇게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통해 서예지는 김수현과 사귀었고 김수현이 가족기획사를 만들면서 그녀를 영입했다고 합니다. 같은 소속사가 되면 열애설이 나도 관리하기 쉽기 때문에 영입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후 같은 드라마를 찍게 되었는데 이상하게도 김수현 복귀작인데 서예지가 주목을 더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주인공이 더 주목받는 것을 가만두지 않는다고 유명한 김수현이기에 이는 더욱 수상했습니다. 전지현한테도 안 밀렸던 김수현인데 이상하게도 서예지는 그냥 냅뒀다고 합니다.
이후 김수현과 헤어진 뒤 김수현의 사촌형인 소속사 대표인 이로베를 만났습니다. 당시 이로베와 김수현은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전남친과는 드라마를 찍고 있고 현남친은 전남친의 사촌 형제인데 이 둘은 또 같은 집에서 살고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이로베는 소속사 대표이기도 하지만 영화 리얼을 통해 감독으로 데뷔를 한 영화 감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서예지가 주연을 맡았던 티비엔 주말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 제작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만난 사람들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자면 아래와 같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엠비씨 드라마 야경꾼 일지를 같이 한 유노윤호, 이천십오 년도 영화 비밀에서 손호준을 만났고 이천십팔 년도 영화 기억을 만나다에서 주연한 김정현, 이천십팔 년도 손만 대면 대박을 내는 방송업계에서는 미다스의 손으로 불리던 유명 드라마 피디, 이천십구 년도 소속사를 같이 옮긴 김수현, 이천이십 년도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제작한 김수현의 사촌형 이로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 어떤 매력이 얼마나 크게 있길래 사촌 동생의 여자친구를 다시 만나고 절친의 여자친구를 다시 사귀고 도대체 탑스타들은 왜 그녀를 원했을까요? 서예지의 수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싶은 것이 물건이든 사람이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단적으로 공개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당시 남자친구에게 한 통의 전화를 겁니다. 남자친구가 전화를 받으면 받자마자 불이야 외치고 바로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찾아오면 자신이 위험에 처해 있는데 달려오는데 시간이 이렇게나 오래 걸려? 넌 다시 만나려 해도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남자를 테스트한다는 일화가 공개되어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현재 서예지는 데뷔 이래 최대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김정현과 얽힌 논란 하나만으로도 큰 타격인데 학폭, 학력 위조, 스태프 갑질, 연탄가스 거짓말 등 하나만 터져도 회생이 힘든 대형 사고들이 연이어 터지면서 대중들에게 완전히 찍히고 말았습니다. 차근차근 연기 커리어를 쌓아가며 얻은 성실한 인상, 최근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출연으로 각인시켰던 고고하면서 당찬 이미지는 도리어 해당 작품에서의 역할이 본 모습이어서 그렇게 자연스러웠던 거냐는 비아냥으로 돌아왔습니다. 화장품 아이웨어, 건강식품 등 맡고 있던 광고로부터 퇴출되어 위약금만 수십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하며 의류, 주얼리, 가방 등 브랜드로부터 협찬도 끊겼다고 합니다. 향후 배우 커리어는 배우 지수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것으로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인성으로 성공한다고 볼 순 없지만 결국 무너지는 건 인성 때문이라고 아버지에게 배웠습니다. 우리 모두 인성 화이팅입니다.